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그, 어, 전 근대적인 시스템이 일본의 시스템이에요.
음. 한국은 그냥 인터넷에 들어가서 이렇게 뭐 이렇게 뭐 몇 가지 집어넣으면은 뭐 간단하게 해결될 사안인 것 같은데요.
네네. 그러니까요.
예.
그래서 더 말씀드리면, 어, 일본에서는 인터넷에서 혹시 입력해서 어, 그 예약했다.
네. 네.
그래도 그게 실제 있는 사람인지 알 수가 없다고 합니다.
네. 아하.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에, 이름을 제가 예를 들면 호사카 유지잖아요.
음. 음. 네.
이것을 다른 이름으로 어, 예를 들면 야마다 타로라고 입력해서 어, 주소도 적당하게 만들어서 예약할 수 있어요.
네. 네. 예. 예. 음. 어, 김경련이라고 써도 되겠습니다.
예, 예, 예.
<laughs> 예.
근데 이 실제로 있는 사람이냐 또 주민대장하고 인터넷에 입력된 것을 대조해야 돼.
음. 예.
왜 이렇게 일본이 이상하냐?
예.
한국에서 상상할 수 없는 상황은 좀 이따가 말씀드리겠는데요.
음. 예.
어, 예, 예, 먼저 그 다음 화면 조금 보시겠습니다.
왜 그럴까요? 점, 점점 흥미진진해지는 것 같은데요. 예. 네. 네네.
일본은 그 접종할 때는요, 먼저 지자체가 접종 티켓을 개개인에게 발송합니다. 이거는 할 수가 있죠. 왜냐하면 주민대장을 기본으로 해서 한국에서도 선거할 때 많이 보내잖아요.
음. 네. 음. 네.
그, 어, 그, 그 주소지에.
음.
예, 그건 똑같아요.
뭐
그거는 주민대장이 있으니까 다 만들 수 있어요.
네. 그거는 할 수 있다는 것은 이해가 가는데, 근데 왜 저걸 해야 되는 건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해가 되죠. 그러니까요.
예.
한국은 이런 게 없잖아요.
예, 예.
예. 그 다음에 그러니까 지금 이야기한 전화, 그러니까 인터넷.
네. 예.
그런데 인터넷은 거의 기능하지 않고 있어가지고요.
왜 그렇습니까?
어, 그러니까 열여섯 군데의 그 현에서는 인터넷 그 어, 예약 자체를 폐지시켜 버렸어요.
네. 아, 폐지시켰다고요?
예, 예, 폐지시켰어요.
예. 예.
전화만으로.
아, 전화만?
혹은 그 현장에 그냥 가서 현장 그 어, 예약.
예. 아, 예. 전화가 아니면 현장에 가서 예약하는 거.
네네네.
예.
어, 그러니까 직접 현장으로 가는데 시민들의 분노가 그래서 폭발을 어, 해 있어요.
네. 예. 짜증 나겠습니다.
예.
예.
에, 그, 그리고 지금 고령자들에 대한 그 접종을 하고 있거든요.
네.
그런데 노인분들이 직접 가는 거예요.
음.
<laughs> 그 현장에.
예, 예.
거기서도 예약을 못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음.
한, 여기에 대해서 한국은요, 어, 질병관리청의 접종 예약 시스템에 모바일 그리고 피씨에 그냥 처음부터 접속하면 됩니다.
예. 네.
그렇게 해서 예약 기간에 맞춰서 예약을 하면 돼요. 어, 그러니까 티켓 같은 게 필요 없습니다.
음. 네.
왜 이거, 이거 이 차이가 어디에서 오느냐?
예.
쉽게 말해서 주민등록번호가 한국은 있고 일본은 없습니다.
네. 음. 예. 아, 일본은 주민등록번호 같은 게 없습니까?
예, 예, 이 이야기도 조금 이따가 어, 말씀드리겠는데요.
네. 예예. 예.
그래서 어, 주민번호가 있기 때문에 이게 다 그 통합적인 시스템으로 한국은 어, 할 수가 있어요.
네. 예. 예.
그러나 일본은 그거 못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 화면 보시겠습니다.
음.
이것은요, 어르신들이 이제 에, 그 통화도 안 되고 어, 인터넷도 안 되니까 현장에 왔어요.
네.
어, 구청, 시청에 와서 어, 그, 어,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아, 이게 줄 서 있는 겁니까?
줄 서 있는 거예요.
예.
그런데 그 어떤 그 직원이 이 지금 들고 있는 피켓이 뭐냐?
네. 네. 네.
어, 오늘의 촌리콘의 배포는 종료되었습니다.
정리권 정리권이라고 하면?
예, 촌리콘라는 것은 미리 오신 분들에게 그 일 번, 이 번, 삼 번 이거 주는 거예요.
네. 아. 예. 번호표군요.
번호표.
예.
그러니까 은행 가면 번호, 번호표 나오잖아요.
예예.
그거와 똑같아요.
그렇죠. 예.
그런데 어르신들이 그게 아침 아홉 시부터 번호표 친다고 하니까 아, 그, 어, 아침 여섯 시쯤부터 왔대요.
네. 네. 예. 예.
세 시간이나 기다렸는데 아홉 시가 돼가지고 놀란 그 이야기가 어, 그 배포하지도 않았는데 종료됐다고.
<laughs> 예. 네. 음. 예?
이게 그것은요, 그 이게 어떤 그 사태였냐고 하면 그 전날에 어르신들이 너무 많이 왔기 때문에 그 다음 날 것도 다 줘버린 거예요.
아, 그러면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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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전날 다 그 소모를 소모를 해 버린 거군요.
예, 줘버렸어요. 예, 예.
예.
이 사태가 일어나가지고 주민들이 너무너무 화가 나가지고 어, 이 시장 그만둬라.
네. 네.
어, 이렇게 벌어졌어요.
아, 우리나라 같으면 폭동이 벌어질 상황이죠.
예, 예, 예.
예. 예. 지금 막 댓글창이 막 댓글창도 폭발하고 있습니다.
자,
예.
<laughs> 자,
야, 저런 미개한 나라에서 어떻게 사나.
마, 다음 화면은요, 어, 이것은 아직은 한국에서도 육십 세 이상이 예약하고 있잖아요.
예. 네네.
이게 한국의 에, 인터넷 화면이거든요.
<clears throat> 네.
어, 그 예, 예방 접종 사전 예약 시스템입니다.
네.
한국은 그러니까 티켓 같은 게 없어요.
음.
그냥, 그냥 예약하면 돼요. 입력하면 돼요.
그렇죠. 예.
그러면 다 연동되어 있어가지고 이게 그 흔들림 없이 예약 잘 돼요.
네. 음. 네.
어, 그 이름이라든가 그 주민번호 다 주소까지 확인이 되는 거죠.
음. 네. 네.
어, 이게 아주 쉬워요.
음.
일본은 여기까지 <laughs> 가는 데가 어, 엄청나게 그, 어, 먼 길이고요.
네. 네. 네.
어, 이게 막 한국의 예약 시스템, 막 우리가 흔히 보는 이름이라든가 주민번호 이거, 어, 입력하는 것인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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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그 다음 보시겠습니다. 다음은 어, 이게 먼저 일본의 에, 지자체가 아까 먼저 티켓을 보낸다고 했죠.
네.
그 티켓이에요.
아, 이게 접종권.
예, 접종권, 접종 티켓.
예. 예, 예. 네.
네, 이 접종권을 가져가면요, 먼저 일본에서는 어, 그 진찰을 해준다고 합니다. 어, 그거는 그 어, 거기 이, 맞으면 안 되는 접종 코로나 백신 맞으면 안 되는 사람도 있, 있기 때문에.
음. 아. 그러니까 일단 지자체에서 그 주민 대장에 있는 사람들 명단을 보고 주민들한테 이 접종권을 보내면 그걸 받아서 가지고 병원에 가서 진찰을 먼저 받는 거군요.
네네, 네네, 네, 네. 먼저 진찰을 받는 거예요.
예, 예, 예.
어, 네, 그러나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이거 받아가지고 그 다음에 예약해야 돼요.
예, 예.
예. 이, 이 예약 시스템이 문제가 되어 있는 것이고, 근데 일단 예약되면 이거 가져가는 거예요.
예, 접종을 받으려면, 예. 네네.
가져가가지고 여기 아래 그 거기 이 뭐라 할까 전자적으로 인식시키는 그 바코드 있잖아요.
이 바코드요? 예.
이 바코드로 인식시켜야 돼요.
음,
그런데 여기에도 문제가 있습니다.
네.
바코드가 분명하지 않는 사례가 속출하고 있어요, 일본에서.
음, 음,
그러니까 이거 티켓을 가져갔는데 에, 이제 접종을 못 받는 사례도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음,
이러한 그 그러니까 복잡한 것을 하니까 또 그런 것이고요.
음, 예, 예.
Israel didn't initiate.